안녕하세요. 주름잡는 이야기 박찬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동안 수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마거상이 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얼굴에 이마거상이 적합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원장님, 요즘 이마거상 상담 오시는 분들은 좀 어떤 고민으로 가장 많이 찾아오시나요?
음, 예전에는 이마거상이라고 하면 눈썹이 많이 처진 분들이나 눈꺼풀이 눌려서 눈이 잘 안 떠지는 분들에게 제한적으로 적용되는 수술로 여겨졌었는데요. 요즘은 중년층뿐만 아니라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까지 이마거상 수술을 받는 경우가 눈에 띄게 늘었어요. 평소에 표정을 많이 쓰거나 아니면 스마트폰 또는 컴퓨터를 오래 보면서 이마 근육이 자주 피로해지거나 자주 사용하게 되면 눈썹을 지탱해주는 힘이 약해져서 젊은 분들도 눈썹이 조금씩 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엔 쌍꺼풀 수술을 고민하셨다가 막상 수술을 해도 라인이 생각보다 안 예쁘게 나오거나 쌍꺼풀 테이프를 붙였을 때 눈이 여전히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마에서부터 그러니까 위를 정리해주는 이런 이마 거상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중년분들은 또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피부 탄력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마, 미간, 눈썹이 같이 한꺼번에 이렇게 내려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눈이 점점 무거워지게 되고 눈을 뜰 때 이마 근육을 이렇게 자꾸 쓰게 되죠. 그래서 이마 주름이 이렇게 점점 이렇게 깊어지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그냥 눈꺼풀만 살짝 절제를 하게 되면 표면은 정리가 되지만 위에서 이렇게 누르는 구조는 이제 그냥 그대로 남게 되기 때문에 금방 다시 무너져 보이기도 하고 효과도 오래 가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엔 눈 위 전체 구조를 이제 위로 리프팅을 해주는 이마거상이 더 본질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미용적인 인상 개선이 목적이 많고, 중년층은 노화로 인한 이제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마거상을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젊은 분들도 많이 받으신다고 하니까 좀 놀라긴 했거든요.
음. 제일 젊은 분한테 수술한 게 사실은 이제 열아홉 살이에요. 그 친구는 태생적으로 이 눈과 눈썹 사이가 너무 가까워서 여기 눈두덩이가 굉장히 이제 두툼하고 인상도 되게 답답해 보이고 눈을 크게 떴을 때는 또 되게 싸나워 보이거든요. 그 친구한테 이제 쌍꺼풀보다는 이제 이마거상을 먼저 권했고, 그 이마거상을 하고 나니까 인상이 굉장히 이제 밝아졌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듣는다는 얘기를 듣고 좀 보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한다는 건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이 수술의 효과가 이제 분명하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젊었을 때 미리 받아두시는 게 더 좋은 거냐 아니냐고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말도 일리가 있지만 수술은 유행처럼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 얼굴 상태와 구조를 보고 이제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이마거상을 하면 좋을 것이다라는 생각보다 충분히 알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정보도 많이 찾아보시고 직접 상담도 받아보시고 그렇게 충분히 고민을 하신 다음에 결정을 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쌍꺼풀이랑 이마거상 병원에 오는 게 가장 좋겠지만 어, 난 뭐, 난 뭐가 맞지?
네.
이 기준이 좀 헷갈릴 때 집에서 이렇게 좀 혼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눈썹을 본인이 거울 보고 이렇게 끌어올려 보는 거예요. 백 퍼센트를 끌어올렸다가 한 일, 이십 퍼센트만 힘을 살짝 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태의 이미지가 좋다고 하시면 이제 이마 거상의 효과를 그만큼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렇게 했을 때 인상이 좀 밝아 보인다든지 아니면 이 눈꺼풀의 두툼한 느낌이 좀 사라져서 그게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이제 이마 거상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영상은 나에게 이마 거상이 정말 필요한 수술일지 조금이라도 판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를 편하게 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올바른 성형 상식을 가지고 후회 없는 결정을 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제가 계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의 주름 잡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